안녕하세요.
아, 씨, 아.
이, 너 차례야.
올라가 그러면 좀. 내려갈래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혜연아 풍선도 꺼내야 돼. 혜연아 풍선도 꺼내.
너 아니 아니 잠깐만 이거 잠깐 냅둘게.
내가 들고 있을게 풍선.
아니 잠깐만 냅둘게.
이게 10의 자리, 1의 자리.
22? 22가 어디?
옆에 있어 옆에.
아 옆에. 야 그냥 이거 너네 번호 찾아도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뭐야? 이거 고마워서 어떡해?
다음으로 가자.
어떡해?
누구 건지 알겠지?
누가 날 것 같아.
위에 있어. 위야, 위야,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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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
마지막 마지막.
채, 혜연, 채원아, 펼쳐봐.
아.
와 선물. 야 생일 축하 불러.
아니 하지 마.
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혜윤이의 생일 축하합니다.
야 어떡해. 얘 이거 오늘이네?
사... 아니야, 오늘 아니야, 오늘 아니야.
혜연아 여기 봐.
쏘리, 하여튼 20일대요.
혜윤아.
아니야 괜찮아.
혜윤아, 그냥, 혜윤아 행복해 보여.
됐어.
아유 고맙다.
야 우리 빨리 한 개씩 들어.
어이구.